오늘은 책밥상에서 나온 김은령 지음 일상이 허기질 때 밥보다 책의 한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평생 고양이를 특별히 사랑했던 작가 어슐러 르귀는 마지막 산문집 남겨둘 시간이 없답니다에서 개들은 서열이나 지배 체계를 기본으로 관계를 맺지만 고양이는 그렇지 않고 죄책감이나 수치심을 거의 못 느낀다고 이야기했다. 개와 고양이의 특징을 이렇게 간결하게 잘 설명해주는 말도 없지 싶다. 강아지, 고양이와 동시에 살았던 기간 동안 나는 이 세상에서 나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다. 강아지보다 조금 위, 고양이보다 훨씬 아래. 그러면서 고양이에게 빠져들었다. 고양이란 종은 아름다움의 완벽한 구현이다. 액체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닐까 싶도록 부드럽다. 나른하고 민첩한 움직임은 아무리 쳐다보아도 지겨워지는 일 없이 감동적이다. 문제라면 자기들도 이런 사실을 알고 있어서 상당히 도도하게 군다는 정도? 강아지들이 늘 옆에서 치대고 애정을 갈구한다면 고양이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자신의 영역을 지킬 줄 안다. 도시 사찰에서 소임을 마치고 송광사로 내려간 스님이 깊은 산속에서 떠돌이 고양이를 만나 겨울을 함께 보내게 된다. 그때까지 고양이를 무서워하고 살았던 스님에게 찾아온 특별한 인연이 어느 날 고양이가 내게로 왔다에 담겨있다. 산속에서 고양이는 새로운 깨달음을 선물하는 좋은 도반이 되어준다. 고양이의 눈은 자신이 먼저 말하기보다는 말하고 싶은 사람이 먼저 하라는 투다. 선종에서는 참선 중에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스승에게 묻는다. 질문이 없다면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다. 궁금한 사람이 먼저 묻게 되어 있다. 햇빛 속이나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가만히 응시하는 고양이는 질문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질문을 기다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다그치는 일 없이 기다리고 있으면 답답한 집사가 먼저 먹이를 줄까 물을 줄까 알아서 부산스럽게 움직인다. 스님이 이 책에서 한 말처럼 최선을 다해 대충 살아가는 법을 이미 익혔으니 진정한 고수의 모습이 아닌가. 그러니 인간이 집사를 자처하며 한 수 아래 자리할 수밖에. 고양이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라면 못할 것이 없고 더 낮출 데 없을 때까지 몸을 낮추는 대열에 기꺼이 합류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잔인성은 인간의 특기다. 인류는 끊임없이 잔인성을 단련했고 완성시켰으며 제도화했으나 그에 대해서 좀처럼 떠벌리지는 않는다. 잔인성을 동물에 귀속시켜 비인간성이라 부르며 절연하는 편을 선호한다.
우리는 동물의 순수성을 인정하기를 원치 않는다. 그러면 잔인성을 동물의 탓으로 돌린 우리 양심의 가책이 모습을 드러낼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스스로를 지성과 교양의 영역에 놓고 다른 생명들은 야성과 야만의 영역에 놓는다. 인간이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동물들이 우리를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키워주는 것이다. 강아지로부터 있는 그대로 사랑을 흠뻑 주고받는 방법을, 고양이로부터 적절한 고독 속에서 어른스럽게 세상을 관조하는 방법을 배운다. 이들이 뿜는 온기 덕에 세상을 보는 눈도 조금은 따뜻해진다. 아, 그거 참 좋겠다. 필립 말로처럼 기나긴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고양이에게 먹이를 주면. 빔 벤더스 감독의 영화 베를린 천사의 시에서 천사 다미엘이 이런 독백을 한다. 영원 불멸의 존재인 천사 자리를 내팽개치도록 만드는 것 중에 하나, 인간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평화롭고 아름다운 경험 중 하나가 바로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챙기는 것이다. 따뜻하게 햇빛 들어오는 마루에 누워 분홍색 젤리 같은 새끼 고양이와 강아지의 발바닥을 만지작거리는 것은 세상 최고의 행복이다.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짐작조차 할 수 없다. 인간 따위 세상과 지구를 점점 더 파괴하기나 할 뿐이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나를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작고 몽실거리는 이 생명체들과 그들이 보여주는 사랑이다. 세상을 구하는 궁극의 귀여움, 강아지 만세, 고양이 만세!